어쩜 고아시아 갈 때마다 이런 돈을 쓰. 이거 너무 맛이 없다. 근데 저런 거 막 조그만한 거.
개웃김 머리 먹었어.
오케이, 이럴 수가.
잠깐만.
날이 이 긴팔을 입었는데도 쌀쌀하네. 그래서 그거 타고 제주도 가는 독감 검사 말고는 남자 승무원을 본 적이 없어.
이거 한국에 없어.
여정 지연으로 인해 요금 일부 환불을 요청하기 위해. 근데
Ja, nach Korea zurück.
Und wann?
15일 맞아.
몰라. 그게 뭐야? 그러니까 가전제품 파는 거야? 아니면
마지막으로 학교 가는 길.
과연?
시험을 보러 가요. 읽어보세요.
펄스.
예.
이게 나구나. 나였어.
그게 있어.
인팁이 아니고 싶어 안 돼.
짠.
아니 잠깐만요. 여기로 여기쯤
알지? 아, 마지막 바나임 찍어야 돼. 아, 근데 이 뒷받침이 개 짜증나. 너무 부담스러워. 뭔가 또 해결해야 되잖아.
원래 사투리가 별로 센 말투가 아니었어. 왜냐면 나 어릴 때 수원에서 살았어서.
와, 구름이 하늘이 예쁘네요.